안녕하세요. 이번 동영상은 거짓 비늘 증후군에 대해 소개해드립니다. 엄청 생소하시죠? 동공 및 백내장 표면에 하얀 가루가 껴있는 경우 거짓 비늘 증후군 또는 가성낙설 증후군이라 합니다. 거짓 비늘 증후군이 있는 경우 녹내장 위험이 여섯 배 증가합니다. 여기 하얀 가루 보이시죠? 환자분들은 특별한 증상이 없고 동공을 키우기 전에는 잘 안 보입니다. 유심히 봐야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안과 진료에서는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제가 이 질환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면 거의 모든 분들의 반응이 거, 거짓 뭐요? 처음 들어보는데 하시죠. 자, 거짓 비늘 증후군은 녹내장 외에도 심혈관 및 뇌혈관 질환과 관련이 있습니다. 비정상적인 물질이, 여기 이런 비정상적 물질이 눈뿐만 아니라 혈관과 심장 등 다양한 기관에 축적되기 때문이죠. 허혈성 심장질환, 뇌동맥류, 고혈압, 부정맥 등의 위험도가 높습니다. 백내장이 생겨 수술이 필요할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. 거짓 비늘 증후군이 있으면 산동이 잘 안되고 모양체근이 약하여 백내장 수술의 난이도가 높습니다. 산동이 잘 안되는 경우에 관한 내용은 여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거짓 비늘 증후군이 있으면 동공이 잘 안 커지고 모양체근이 약할 수 있습니다. 모양체근이란 백내장을 잡아주는 끈인데 이 끈이 약하여 백내장이 정상적인 지지를 받지 못하면 수술이 힘들어집니다. 제 경험상 거짓 비늘 증후군이 있어도 대부분은 모양체근이 잘 버텨줍니다. 하지만 일 년에 한두 건 정도 이 사진처럼 모양체근이 끊어져 있어서 백내장 렌즈가 중심에서 이동되어 있는 경우 capsular tension ring이라는 특수 기구를 넣어 수술을 해야 합니다. 자, 오늘의 결론입니다. 거짓 비늘 증후군은 의사가 세심하게 잘 관찰해야 확인할 수 있으며 녹내장과 전신 질환이 연관되어 있고 백내장 수술 난이도가 높을 수 있습니다. 앞에 보여드린 사진들은 모두 경기성모안과의 실제 환자분들 사진입니다. 감사합니다.